오늘 우리 사도교육 제2기 납반 나눈 말씀인데 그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13장 14절부터입니다. 창세기 13장 14절부터 말씀입니다. 그러셨죠? 되셨죠? 네, 저를 보십니다. 이제 말씀을 하다가 성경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의 이제 믿음 생활이 적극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창세기 11장 후반부에서부터 나오기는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았는가는 12장에서부터 우리에게 증거되고 있죠. 아브라함의 처음 신앙의 삶을 보면 우리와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그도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제 가나안까지 왔습니다. 그거 대단한 결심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열심히 믿음생활 할게요. 이거 참 대단한 거죠. 여기서 이 아브라함은 멈춘 것이 아니라 신앙이 한번 더 합니다. 점점 자라가더라. 할렐루야. 신앙이 점점 자라갔어요. 작은 믿음에서 큰 믿음, 약한 믿음에서 강한 믿음이 되었고 정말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 넘어지던 신앙에서 그의 신앙이 굳건히 버티는 신앙까지 달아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 되기 위해서는요, 작은 믿음이 안 됩니다. 큰 믿음 돼야 합니다. 약한 믿음 아닙니다. 어떠한 시련과 역경이 올더라도 이길 수 있는 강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요, 강한 믿음을 가집시다. 우리 모두 강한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 강한 믿음은요, 뭘 통해서 이루어지죠? 훈련이죠. 끊임없는 훈련을 통하여서 강해지는 거예요. 말씀의 훈련과 기도의 훈련, 우리가 신앙의 훈련을 통해서 자라나요. 이 아브라함의 삶을 쭉 보면 하나님이 그를 훈련시키는 과정이에요. 그 거룩한 영적 훈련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점점점 그 하나를 통과하고 통과하고 통과할 때마다 점점 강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문제를 만날 때 그 문제를 통하여서 걱정하지 마시고, 아, 이것이 하나님의 또 다른 우리의 훈련이다. 그 훈련을 통해서 내가 잘 이겨내어서 내 믿음이 어제보다는 오늘 더 강한 믿음이 되리라. 아멘. 이 믿음이 되죠. 근데 이 12장에서 보면 아브라함에게 이제 가나안 땅에 와봤지만 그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임했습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 기근이 뭐였다고 얘기하죠?
오전반 말하겠죠? 기근이 심했다는 거예요. 심했다. 웬만한 기근 같으면 버텨볼만 할 겁니다. 그러나 기근이 심해서 아브라함이 선택한 것은 밑에 있는 이집트. 알거든요. 이집트가 워낙 그 당시에도 강대국인 걸 알았고 거기에는 나일강이 있어서 많은 풍요로움이 있는 것도 알지요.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임하니까 자연스럽게 눈을 돌릴 수 있는 것은 내 편안함, 내 만족감, 내 문제 해결점, 이걸 찾기 위해서 애굽에 내려갔죠. 애굽에 내려갔는데 그에게 문제가 완전히 해결됐느냐? 기근의 문제는 해결됐죠. 그러나 그에게 또 닥쳐온 것은 아내 이쁜 거, 이게 문제인 거죠. 아내가 이쁘니까 자신의 아내를 나로 뭐라고 불러야죠? 오빠라고 불러봐 해준 거죠. 그래서 오빠, 그 관계가 됨을 통해서 이제 자신이 살려고 부부와의 관계가 아니라 오누이의 관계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 바꿈을 통해서 이 사래가 바로에게 이제 불림을 받아서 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아름다운 여인이 왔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볼 때에 갈대아 우르 출신, 지금으로 말하면 뭐 페르시아 쪽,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이란 그쪽의 사람들, 세계 미인 가운데 이란 사람들이 들어온대요. 그 이목구비나 그러한 모습을 보면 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도 갈대아 우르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미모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성경도 말합니다. 아리따웠다. 그래서 바로가 볼 때, 바로의 신하들이 볼 때, 와, 이방 여인이 들어왔는데 너무 아리따우니까 이런 여인이라면 우리 바로의 아내가 될 수 있는, 왕비가 될 수 있는 모습도 되겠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해 보였지만 문제 해결이 되니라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문제마다 놀라운 것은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개입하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개입해 주셨죠. 개입하셔서 그가 바로의 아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아브라함의 아내로 돌아옵니다. 이 사라를 보면 참 대단한 것이, 여러분 왕비가 좋습니까? 아니면 그냥 일반 백성의 아내가 좋습니까? <laughs> 여러분이 그냥 생각해 보면, 여러분 왕비의 자리와 일반 백성의 아내의 자리, 이걸 선택하라 하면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우리 다현 선생님? 네, 왕비. 아, 그거 당연한 거죠. 아니, 그 길을 왜 마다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례는요, 왕비가 아니라 그냥 어쩌면 보잘것없고 이름도 없는 아브람의 아내를 선택해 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이제 이 애굽 이집트에 있다가 가나안으로 와서 그들이 한 것이 있습니다. 12장에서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아브라함을 보면 참 부족한 사람입니다. 어쩌면 참 속도 없는 사람입니다. 아내에게 그렇게 해놓고서 또다시 그 아내를 데리고 이 가나안으로 오는 겁니다.
얼마나 찔렸을까 마음적으로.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그런 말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이렇게 부족하고 문제 있고 어쩌면 야, 어떻게 이런 사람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어 라고 말할 수 있지만 12장에서 반복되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더라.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와서도 그가 장막을 옮길 때마다 그가 한 것은 여호와께 제단을 쌓는 겁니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하나님, 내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단, 하나님 앞에 찬양의 제단, 하나님 앞에 영광의 제단을 쌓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어떠한 일이 벌어지든지 그 벌어지는 속에서 영적인 기념비를 삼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의 신앙이 예배를 통하여서 그의 믿음이 점점 자라나고 있는 거예요. 제단이 무엇입니까? 영적 예배는요, 나는 죽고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예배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은 말씀이 들어오고 그 말씀에 결단이 들어오고 그 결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고백과 삶을 통하여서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점점 강성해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의 믿음도 처음에 믿음은 보잘것없다니까요. 그러나 아브라함이 점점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점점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뀌는 모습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신앙도 우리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는 거룩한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할 일, 기뻐할 일, 좋은 일이 있으면 아, 하나님 그냥 감사해요, 좋아요, 이게 아니라 내 믿음의 고백들이요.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하면서 여호와께 나의 희생의 제단을 드리는 거예요. 감사의 예물을 드리면서 주님, 이거 주님이 하셨어요. 이거 하나님의 역사인 거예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 이것이 아브라함의 삶이었다는 겁니다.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가나안에 돌아와서 다시 여호와께 제단을 쌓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좋은 일만 벌어져야죠. 그러나 13장에서 벌어지는 사건을 보면요, 13장 처음부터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이 롯의 목자들과 아브라함의 목자들이 다투기 시작합니다. 소유가 많아지니까 다투기 시작해요.
이 집안의 어른으로서 아브라함은 문제를 해결해내야 합니다. 그래서 롯을 불러냈죠. 야, 롯아, 일로 와봐 너. 야, 네 목자들과 내 목자들이 이렇게 다투잖아. 우리는 한 친족인데 이렇게 다투면 되겠니? 다른 가나안 사람들이 우리를 보잖아. 그런데 우리끼리 싸우면 어떡하니? 우리끼리 내분이 일어나면 어떡하니? 야, 이럴 바에는 우리 갈라서야 하지 않겠냐? 하면서 큰아버지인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향하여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야, 네가 좌하면 나는 뭐하죠? 재민이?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한다 하면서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의 선택권은 갈라서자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 되자. 왜? 우리는 친족이잖아. 너는 나에게는 자식 같은 존재 아니냐. 너는 내 자식과 같은 존재야 하면서 그걸 꾸짖기 위한 것이지 갈라서기 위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롯이요, 그 큰아버지의 마음도 모르고 큰아버지가 하는 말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서 이 큰아버지가 나한테 가라고 하네? 그럼 가면 되지 뭐, 까짓 것 하면서 자신의 목자들과 쌓아놓은 재산들을 가지고 그냥 가버렸습니다. 이 가버렸을 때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아들처럼 여기고 머나먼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없기 때문에 조카를 아들 삼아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창세기 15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축복의 말씀해 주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내 상속자는 없어요. 롯도 떠나갔잖아요. 그런데 나의 상속자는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밖에 없습니다 하면서 자신의 종도 상속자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투정하는 모습이 있죠. 그만큼 롯의 가치가 아브라함에게는 컸던 거예요. 그런데 그 큰 가치를 잃어버린 거예요. 놓쳐버린 거예요. 떠나버린 겁니다. 그러한 상실감이 있는 모습이 바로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지만 분명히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실 거야 라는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지만 때로는 응답되지 않는 모습이 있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분명히 역사한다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로 나에게 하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안 되는 일이 있어요. 그럴 때에 나도 모르게 좌절감이 생기고 낙심한 마음이 생기고 상실감이 생길 때가 있어요. 분명히 나 약속의 말씀 들었는데, 분명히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된 거예요. 그럴 때에 나도 모르게 허탈감이 생겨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분명히 될 것 같았는데 안 됐단 말이에요. 자, 14절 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이어서요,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아멘. 이 14절부터 17절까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원하시는 동사가 있어요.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네 가지가 있더라고요. 지금 어깨가 축 처져 있고 고개도 푹 숙이고 있는, 어쩌면 상실감의 무기력 속에 이 빠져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네 가지의 이 동사, 행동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너는 눈을 들어. 두 번째, 바라보라. 17절, 세 번째, 너는 일어나. 중간에 두루 다녀보라. 이 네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가지. 이 네 가지의 모습 속에서 아브라함이 어떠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가? 우리가 때로는 좌절되고 때로는 낙심되고 때로는 실패한 것 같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는 눈을 들어라. 밑에 보지 말고 처져 있지 말고 눈을 들어봐. 그러면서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봐. 눈을 들어서 그냥 허망하게 허공을 보는 것이 아니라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에서 그 곳을 다 바라봐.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그때부터 시선이 달라지겠죠. 그냥 허공을 바라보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자손들에게 주실 땅, 나에게는 그 땅이 어느 정도 주어질지 모르겠어요. 얼만큼 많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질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주실 그 땅, 너는 눈을 들어서 그럴 때 눈앞만 바라볼까? 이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어디를 바라볼까? 그냥 내 앞에 있는 모습만 앞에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이만큼만 바라보는 동서남북이 아니라 이 아브라함은 어쩌면 더 멀리, 어쩌면 더 멀리 자기가 볼 수 있는 최선의 모습으로 동, 서, 남, 북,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지 않았을까? 그러기 위해서는요, 더 눈을 들어야 합니다. 더 높이 눈을 들고, 야, 하나님이 나의 자손들에게 주리라겠어. 그러면 그것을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도 눈을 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눈을 높이 들고 기죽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눈을 멀리 두고 그리고 그곳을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본 걸로 끝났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에게 또 어쩌면 힘든 일을 시킵니다. 17절에 보니까 너는 일어나. 네 자리에서 이제 일어나. 내 자리에서 앉아있지 말고 낙심해 있지 말고 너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야 하지요. 일어나서 어떻게 합니까? 그 땅을 어떻게 해요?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열심히 밟아보라는 거예요. 열심히 그 땅을 밟아봐라. 왜요? 무엇 때문에요? 그 땅을 내게 줄 거야. 아브라함이 얼마큼을 다녀야 할까요? 아브라함이 얼마큼을 돌아다녀야 합니까? 하나님이 그가 밟는 땅을 그들에게 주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할 수 있는 것 마음대로 열심히 종과 횡으로, 종과 횡으로, 종과 횡으로 열심히 다녀야 하죠. 왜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밟았는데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주어졌습니까? 마므레 앞 상수리 수풀 그곳에 있는 밭 하나를 얻었습니다. 어쩌면 자기가 본 거에 비하면, 자기가 밟았던 땅에 비하면 너무나도 작은 땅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이요, 하나님이 그 땅을 시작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가나안 땅을 허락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받고 나서 아브라함의 한 게 있죠. 18절입니다. 마지막 18절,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한 사람이 안 하네요. 자, 같이 합니다. 자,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겼어요. 자신이 있던 그곳에서 단과 베델 사이에서 옮겨서 다시 헤브론까지 올라왔습니다. 내려왔어요. 헤브론까지 내려와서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있는 거기에 거주하면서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습니다. 제단을 쌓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여기도요.
하나님, 우리가 예배했던 이곳도요, 하나님께 제단을 쌓은 이곳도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또 영적 기념비로서 제단을 쌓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여기까지 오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그 말씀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모습 속에서 더디 응답되고 어쩌면 약속의 말씀과 반대적으로 퇴보되는 것 같다 할지라도 거기서 그냥 낙심하지 마시고 눈을 들어 바라보십시다. 다시 일어나 두루 다녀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옮겨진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는 내가 이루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가 약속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래요, 하나님, 하나님이 이루실 겁니다 하면서 우리가 순종하여 오늘 나의 주어진 시간 속에서 순종하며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삭도 주시고요, 그 이삭을 통하여 야곱과 에서를 주시고, 그 야곱을 통하여서 12자녀를 주시고, 그 12자녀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12지파를 만드는 은혜를 주어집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것이 작아 보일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눈을 들어 바라보라. 그리고 넌 일어서서 두루 다녀보라. 왜요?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 순종하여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만 다시 일어나서 걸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일어나서 두루 다녀보라. 여러분, 새벽에 일어나서 어디를 다니겠습니까? 어딜 다녀야죠? 밤이슬 맞으면 안 됩니다. 감기 걸립니다. 일어나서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전진하기 위해서 새벽을 깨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